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. 경남 창녕군 이방면에 소재하는 마을과 많이 떨어진, 자, 외딴 곳에 자리 잡은 그런 오늘 시골 촌집 소개해드립니다. 해당 토지, 그 해당 주택, 그 옆으로 텃밭이 엄청 넓습니다. 네모 반듯한 그런 넓은 텃밭 가지고 있어 가지고 시골에서 전원생활 하시면서 여기 텃밭 가꾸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. 자, 마을은 저기 한 300m 앞쪽에 마을이 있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주택은 바로 전부 다 인근에 이런 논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주택 저쪽 편은 한쪽 편으로는 임야가 바로 인접해 있고, 느낌은 좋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산들이 다 인접해 있고, 그리고 주변으로는 들판도 다 접해 있습니다. 자, 이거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면 전체 토지 면적 427평입니다. 전부 다 올대지입니다. 전부 다 지목이 대지고, 보존관리지역으로 요 건물은 22평입니다. 1992년도에 사용승인 받아가지고 한 30년이 넘었습니다. 하지만은 현대식으로 깨끗하게 지금 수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거주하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주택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진입도로입니다. 지역도상 도로입니다. 요거 한 3m 폭의 그 콘크리트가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쪽으로 한 51m만 나가면은 한 5, 6, 6m 폭의 아스팔트 도로가 바로 있습니다. 자, 요거 좀 시골하고 떨어진, 마을과는 떨어진 한적한 곳 찾으신 분들께 그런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자, 들어오시자마자 이런 철 울타리를 경계로 해가지고 한 차량 3, 4대, 5대 정도 될 수 있는 넓은 마당 겸 주차장입니다. 이 블록 구조입니다. 판넬로 보이지만은 블록 구조로 내부에서는 아주 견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택이 이쪽에 한쪽에 앉아 있고 바로 접해 가지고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야외 수전이 있고 이렇게 그 조경수가 있습니다.
저기 엄나무하고 뭐 대봉나무하고 있고 저쪽 편은 복숭나무도 있습니다. 자, 해당 주택 포인트는 바로 요겁니다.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. 저 끝에 하우스가 있는데 하우스 뒤편으로도 토지가 제법 있습니다. 닭장도 있고 해서 이런 넓은 텃밭 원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매물입니다. 자, 뒤편으로 또 산세도 산이 인접해 있어 갖고 느낌도 좋습니다. 해당 토지에서 현풍 IC까지 한 20분 정도, 그리고 창녕 IC까지 역시 한 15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입니다. 마을과 떨어져 있어 가지고 텃세 걱정 없이 좀 한적하게 지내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. 자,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건조장 겸 창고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해당 매물 주인분께서도 요거 너무 관리가 어려워 가지고 텃밭이 너무 넓어 가지고 매물을 내놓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또 아궁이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백숙 끓여 먹고 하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또 시설이고요. 자, 여기는 복숭나무 시설이고 저 끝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제가 텃밭 지금 반대 방향으로 왔습니다. 거의 뭐 직사각형 모양이라서 허실이 하나도 없습니다. 때문에 토지가 427평밖에 안 되는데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. 현장에 와 보시면은. 그리고 위치도 괜찮고 마을과도 떨어져 있는 한적한 그런 곳에 자리 잡았습니다. 자, 요거는 요 텃밭 끝쪽에 이런 비닐 하우스 시설이 되어 있어 가지고 겨울에도 뭐 채소 재배가 가능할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고추 농사 같은 거 지으시면은 건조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 편은 임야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. 여기는 또 주인분께서 따로 뭘 만드셨던 것 같습니다. 저 끝쪽으로 닭장도 시설되어 있고, 뭐 요런 것들 뭐 닭 같은 거 방목해서 풀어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주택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주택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자마자 신발장이 있고, 중문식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92년도에 사용 승인 받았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다 수리가 됐습니다. 큰 수리 없이 바로 거주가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블록 구조로 22평이지만 실제로 좀 널찍하게 빼놨습니다. 방이 3개, 화장실 하나, 주방, 거실 이런 구조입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요 거실이 네모 반듯하게 아주 크게 되어 있고, 끝쪽으로 주방, 요쪽이 큰 방, 그리고 요쪽 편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자, 욕실은 저 주방 옆쪽으로 욕실이 있고요. 그래도 오래된 집이지만은 거실이 널찍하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그 방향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. 요 거실 기준으로 동북향입니다. 이쪽으로 역시 시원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자, 요 냉장고 들어갈 자리도 있고 싱크대도 뭐 시설은 양호합니다. 그리고 요 주방 옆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. 자, 기름 보일러 쓰고 계시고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금방 네모 반듯합니다. 역시 앞쪽으로 창을 내놨고요. 자, 두 번째 방 역시 큰 방과 비슷한 사이즈입니다. 역시 앞쪽으로 창을 내놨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은 조금 작습니다. 아담한 사이즈의 방입니다. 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창녕군 이방면입니다. 그 마을과는 뚝 떨어진 아주 한적한 곳에 조용하게 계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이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넓은 텃밭 확보하고 있는 그런 촌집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요약해드리면 전체 토지 면적은 427평, 전부 다 대지입니다. 주택은 22평, 하지만 올수리가 돼가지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. 자, 접근성도 괜찮은 그런 시골 촌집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